미대를 들어가서 저는 서양화를 전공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판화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게 좀 많이 저한테는 저도 모르는 새로운 어떤 미술 인생이 된 거예요. 판화를 한다는 것이. 당시에는 여러 가지 어떤 그 실험 의식에 대한 이런 갈망들이 상당히 컸어요. 아크릴 작업 중에서 이렇게 점점 공간 속에서 사라지는 그런 설치 작업이 있었어요. 네, 그런 것들도 상당히 어떤 그 독특한 그런 작업이라고 봐지거든요. 우리가 보통 무위자연 얘기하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무덕이고 무상이고 그러거든요. 그런 속에서 사물이 소멸돼가는, 있는 듯 하다가 없어지는 듯한 그런 어떤 그 이미지 이 부분은 또 있는 듯 하다가 없어지는 듯한 이런 것들에 대한 사고는 저한테는 굉장히 관심이었죠. 그래서 다무그룹의 첫 번째 작품 제목도 있는 것과 보이는 것. 그러다가 저한테 큰 변화가 이제 오게 되죠. 그것이 바로 광주항쟁입니다. 국풍 81은 여의도에서 모인 큰 잔치였거든요. 전두환 정권에서는 국풍 81을 통해서 여의도에다가 대잔치를 벌려주고 동요하는 민심들을 한때 그쪽으로 쏠리게 하려고 그런 의도된 문화행사를 기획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자연석에다가 거기에 배치되어 있는 경찰들 또 사람들의 여러 모습들을 담아서 이제 전시를 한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작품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시리즈 작품들 돌에다가 이렇게 잘라서 그 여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국풍의 여러 가지 장면들 중에 이건 하나예요. 작품으로다가 어떤 이 시대의 어떤 나의 생각을 한번 얘기하고 싶었다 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도 하나의 시대 정신이라고 봐지고요.
제가 판화를 시작하게 된 것에서 첫 출발점도 됩니다. 제가 판화를 하게 된 것은 1982년에 오윤 씨의 작품들을 보면서 나도 한번 판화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이제 했습니다만은, 본격적으로 판화를 한 것은 그 울림시 동인이 한 우리 함께 사는 사람들이라는 시집이 있어요. 거기에 9점을 출품을 했는데, 그 시집에 제가 신새벽이라든지 목석원이라든지 그래도 좀 지금 보면은 상당히 서툰 그런 판화 작업이지만은 그래도 저의 아주 초기에 그런 작품들이 그때 많이 나왔죠. 본격적으로 사실 제가 판화를 시작하게 된 그 동기도 됩니다. 그러나 제 잠재된 그 의식 속에는 이 판화를 통해서 그 대중들과 좀 가까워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고려돼야 된다. 회화가 주는 역할도 상당히 크긴 크다. 그러나 회화보다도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또 쉽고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는, 제작할 수 있는 그 목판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누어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빨리빨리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이 역시 판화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잠재적으로 늘 해왔었어요. 갑자기 나온 건 아니죠. 해방 40년 역사전에 출품한 작품인데, 그 84년도에 그때 그 어떤 민중적 내용을 민족적 형식으로 어떻게 펼쳐 보이면 좋을까 해가지고 불화라든지 굿그림이라든지 또 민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씩 공부를 좀 했었어요. 거기에서 어떤 우리 미술 양식 이런 것들을 좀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때 나온 작품이 민족통일도예요. 굵은 선으로 그림을 그렸죠. 그것은 어떤 이미지 도상 자체가 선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불화라든지 굿그림이나 우리 민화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어떤 양식의 하나라고 봐줄 수 있거든요. 사람들 호평이 상당히 좋아서 제가 판화로 그걸 다시 만들어야겠다 해서 1985년도에 민족통일도가 판화가 나오게 됐지요. 예. 에디션 문제는 그 당시에 누구도 에디션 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많이 찍어서 많은 사람들이 소유할 수 있게 해야 되고 싼 값에 유통이 돼서 누구나가 즐길 수 있고 가질 수 있어야 된다. 소유돼야 된다. 이렇게 봤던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미술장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기금 마련전도 하면서 판화 엄청 싸게 팔았어요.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조직 운동을 하다가 여러 가지 피로도 있고 해서 이제 시골로 들어온 거예요. 여기 마침 그 어린이 도서관이었는데 아이들이 없으니까 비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내가 화실로 쓰게 됐죠. 시골 생활은 이제 거의 처음이다시피 한데 와서 보니까 북한도 보이고 한강도 보이고, 그리고 참 사계절의 변화가 나한테는 아주 너무 크게 감동적으로 왔어요. 자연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심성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 크게 감동을 주지 않았는가. 지금까지 해왔던 민중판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제일 크게 변한 것은 판각 문화에 대한 인식이 달라졌다. 그래서 고판화라든지 우리나라 전통 목판화들을 공부하면서 또 찾아다니면서 자연이 주는 그런 미감을 우리가 이런 생활 속에서 얻고, 그리고 이것을 어떤 그 판화로서 또 재생산시키는 이런 것들이 좀 좋지 않을, 바뀐 거죠. 내 자신 스스로가. 그러면서 이제 차에 대해서 또 매화에 대해서 관심을 이제 갖게 됐죠. 보국원리에 들어와서 문수산 판화공방을 여기서 하면서 나에게 나타난 변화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 와서 이제 한 작업 중에는 주로 먹판화를 했고, 이런 먹판화를 내용적으로는 불교라든지 산수판화라든지 진경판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서 또 전국을 다니면서 이제 진경판화를 하게 됐죠. 근데 이게 다 먹판화거든요. 먹으로 찍고 수송으로 찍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단도의 유송으로 찍는 그러한 그 민중판화하고는 성격이 좀 다른 그런 거였어요. 그러면서 차생활도 즐기고 그렇게 이제 보낸 것이 이곳 문수산 판화공방에서입니다. 여기 있으면서 또 이런 그 천 재료를 사용해서 갑신년 모압 도첩이라는 것을 제가 했는데, 이 갑신년 이해에 전북 도립미술관 개관기념전을 했어요. 그때 그 주제가 모악이었습니다. 모악산 주변에서 일어났던 사건 중에 선조 때 정여립 사건이 있었죠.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모악산 주변에서 일어났던 가장 큰 사건이 바로 이 동학혁명이지요. 예, 동학혁명인데 원평장터에서 김개남과 그 다음에 정봉준과 여러 동학군들이 모여서 그때 이제 모의를 하죠. 그런 장면을 제가 황토 천에다가 이렇게 염색을 했고, 이렇게 이런 그 쪽물에다가 또는 이렇게 칙에다가 염색을 해서 이렇게 하니까 또 먹물로 찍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은은하면서 먹이 가지고 있는 정취가 아주 이 천에 염색한 천과 잘 맞으면서 시커멓지가 않잖아요. 여기 보면은 먹물에 은은한, 흐릿하지만 뭔가 은은한 이런 것들이 먹이 주는 아주 고급스러운 이건 아취라고 그러는데 그런 아취가 풍긴다. 그래서 제가 먹판화를 이때 굉장히 좀 즐겨 했죠. 제가 이제 많이 했던 게 진경판화입니다. 진경판화는 우리나라 조선시대부터 있어왔던 사실주의적 경향을 지닌 그런 그림이었는데, 제가 또 겸재의 그런 그림들을 너무 좋아해서 겸재가 다녔던 곳도 좀 많이 찾아다니고 제 자신도 그렇게 이제 해봤죠. 이렇게 문수산성이라든지 뭐 이런 소래포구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저는 진경판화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약간 판화기 때문에 겸재가 지닌 은은한 정치보다는 약간 색의 톤을 좀 높여서 약간 짙은 불투명 수채화 물감을 이용해서 좀 짙게 풍경을 좀 묘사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제가 한 이런 풍경들입니다. 이것은 제주도의 정방폭포를 그린 것인데, 이렇게 보면은 제가 그 겸재의 그 폭포 그림을 늘 옆에 펼쳐보면서 이 정방폭포를 제작을 했어요. 진경판화를 하면서 차츰 선중심, 옛날에 민중판화를 했을 때 그 선중심에서 차츰 면과 선이 혼합된 그러한 이제 판화로 좀 이행돼 가죠. 제가 채색 판화를 좀 즐겨하는 것도 여기 보면은 이 독도 꽃피는 섬, 여기도 글씨와 그림이 있잖아요. 근데 이 판화를 찍고 제가 채색을 했어요.
근데 채색은 할 때마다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면서도 작가의 손맛이 있어요, 여기에는. 조금씩 다르면 어떻습니까? 예, 그리고 채색을 하다 좀 바깥으로 삐져나가면 또 어때요? 흘릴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그림이 주는, 판화가 주는 또 매력일 수도 있어요. 그때 많이 그렸던 차와 매화를 주제로 한 작품들은 이렇게 차와 매화라는 그 전시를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이 전시를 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제가 이 전시를 했을 때 홍선웅이가 좀 변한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도 있었나 봐요. 제가 나중에 얘기 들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매화를 좋아하고 여기다 매화를 지금 심어놓은 지 15년이나 됐는데 15년 된 매화들, 5년 이상 된 매화를 사다가 15년 키웠으니까 20년 된 매화들이잖아요. 제가 저녁이면 여기 계단에 앉아서 그냥 매화가 막 저녁이면 쏟아져요, 향이. 퇴계가 밤이면은 매화나무 밑에 앉아서 떠나지를 못했대요. 그 밑에다가 왕초 이런 것들을 놓고서 앉아 있으니까 따뜻하잖아요. 또 조그만 숯불을 밑에다가 놓으니까 엉덩이가 따뜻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누비 옷 뭐 두꺼운 거 입었을 거 아닙니까? 선비들이 입는 그런 옷을 입고 앉아서 매화를 감상한 거예요. 나의 대표적 작품이라면은 이 산다와 그 다음에 4.3 제주 4.3 진혼과 시암리 조서, 그 다음에 3.1운동 100주년 기념, 저는 이거를 치거든요. 이게 다 뭐 오래되지 않은 거지만은 결국은 지금 나이에 뭐 겸재 정선도 60 넘어서 그린 것들이 다 대표 작품 아닙니까? 근데 저도 요새 하는 것들이 이렇게 마음에 들고 대표 작품처럼 생각이 들어요. 이 판화를 하면서 가장 궁금했던 것이 한국 근대 판화는 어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 평론가들이 글을 쓸 때 한국 근대 판화는 암흑기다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그런 것이 좀 이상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한국 근대는 전혀 판화가 없었는가. 우리는 조선시대까지 엄청난 양쪽으로도 판화들이 많았었거든요. 상당히 리얼리티를 가지면서도 조선 후기 판화가 가지고 있는 선각 문화가, 선각에 의한 판각 문화가 이렇게 1906년도에도 나타났다.
구한말 그리고 광무년에도 이렇게 나타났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조선지광이라는 이 책 표지 판화는 오일영 씨가 제작한 건데 굉장히 그 각이 두껍고 굵잖아요. 저는 이거 보면서 우리 민중판하고 똑같다 하는 생각을 했었어요. 백두산 천지를 그렸는데 1922년도 책입니다. 이게 여기 표지에다가 이것은 우리 민족이요, 응? 우리 민족의 자주적 정신을 잃지 말자 하는 이 백두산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1930년에 들어서 양정고등학교의 이병규라는 미술교사가 있었는데 이분이 이렇게 표지에다가 이렇게 그렸어요. 독일의 표현주의적 양식이 드러나는 그러한 형태. 일본에서 공부를 했을 때 이미 일본에는 큐비즘이라든지 독일의 표현주의가 이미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때 어떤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얼마나 작품이 멋있습니까? 이거는 조선 농민이라는 책이거든요. 8호인데 여기서 보면은 미래파적 시각이 여기서 보여요. 미래파라는 것은 움직임을 강조하거든요. 순간적인 동작, 움직이는 과정, 이런 것들을 굉장히 보여주려고 했었죠. 그 시대가 가지고 있는 아픔, 그거를 제 나름대로 소화해서 작품화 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제 작품에는 시대 정신이 있다고 봐요. 그 연평도 사건 얼마나 저 깜짝 놀랐어요. 그만큼 작가는 그 시대에서 일어난 사건이나 상황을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거를 자기 나름대로 작품으로 소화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게 시대 정신이에요. 나는 그런 것이 바로 화가의 역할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몇 년 지났으니까 지금 세월호 작품을 꼭 한번 남기고 싶고, 우리는 앞으로 정말 미래까지 생각하면서 세월호를 다시 생각해야 된다, 이런 걸 늘 느끼거든요. 이제 그런 아픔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데, 예, 그런 거죠.